2024년은 트로트 가수들에게 기회와 도전이 공존하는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봄과 가을, 전국 곳곳에서 열린 다양한 행사는 트로트 스타들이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행사들은 단순히 공연이장을 넘어서 가수들의 수입 구조와 활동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경제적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가수들에게 행사비는 주요 수입원이자 생계의 기반이 되며 약 15분 동안의 공연, 평균적으로 4곡을 기준으로 산정되는 행사비는 가수와 행사 기획자 간의 협상과 전략을 반영한 결과물입니다. 이 글에서는 2024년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를 중심으로 그 중요성과 현황을 조명하며 트로트 시장의 흐름을 분석하고자 합니다. 트로트 가수 순위 9위, 행사비 500만 원의 가치와 매력. 2024년은 트로트 시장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가수들에게 새로운 도약과 성장을 위한 기회의 장이었습니다. 특히 9위에 오른 가수들은 대중성과 실력을 고루 갖춘 존재감으로 행사의 중심에 자리 잡았습니다. 행사비가 500만 원으로 평가되는 이들은 노래 실력, 팬덤, 그리고 무대 매너 등 다양한 요소를 통해 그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마리아, 전국적인 사랑과 탄탄한 인지도. 2024년은 마리아에게 있어 도전과 기회가 공존했던 한 해였습니다. 그녀는 전국 각지에서 열린 행사에서 꾸준히 사랑받으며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마리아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히 노래 실력에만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섬세한 감정 표현과 깊이 있는 가창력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고, 동시에 무대에서 보여주는 매너와 친화력으로 현장 분위기를 돋웠습니다. 특히 마리아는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행사 현장에서 관객들과 자연스럽게 교감하는 모습을 통해 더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녀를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보고 싶고 다시 초대하고 싶은 가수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그녀의 행사비 500만 원은 단순한 무대 출연료를 넘어 그녀가 행사에 가져다주는 가치와 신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지광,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존재감. 한편 유지광은 2024년 한 해 동안 연기, 뮤지컬, 퍼포먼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그의 이러한 활동들은 그를 트로트 가수 이상의 존재로 만들며 팬덤을 확장시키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유지광의 강점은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퍼포먼스입니다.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뮤지컬적인 연출과 함께 몰입감을 더하는 그의 공연 스타일은 행사 주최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그는 여러 장르의 활동을 통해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연령층의 관객들과 소통하며 행사 무대에서 언제나 확실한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2024년은 유지광에게 있어 팬덤 확장과 행사 참여를 통해 그가 가진 잠재력을 더 널리 알리는 해였습니다. 그의 행사비 500만 원은 그가 무대에 서는 것만으로도 행사 전체의 퀄리티를 한 단계 높여주는 그의 가치를 상징합니다. 행사비 500만 원, 트로트 시장에서의 의미와 전망. 마리아와 유지광은 각자의 개성과 실력을 통해 트로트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으며 행사비 500만 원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노래 4곡을 부르는 데 드는 비용이 아니라 가수가 무대에서 만들어내는 분위기, 관객들과의 교감, 그리고 행사의 성공 가능성을 포함하는 종합적인 평가 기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마리아와 유지광은 자신만의 매력과 노력으로 트로트 시장에서 확고한 위치를 차지하며 9위라는 순위와 행사비 500만 원의 가치를 명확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행사비 700만 원, 8위 가수들의 가치를 조명하다. 오유진, 미성년자에서 차세대 스타로. 오유진은 트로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미성년자라는 나이적 한계를 뛰어넘으며 놀라운 인기와 행사비를 기록한 가수입니다. 오유진은 TV 프로그램 미스트롯을 통해 대중들에게 처음 얼굴을 알렸습니다. 그녀의 맑고 깨끗한 목소리, 그리고 진솔한 감정 표현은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단순히 미스트롯 출연자로 그치지 않고 꾸준한 연습과 활동을 통해 트로트 시장에서 차세대 스타로 성장했습니다. 2024년 동안 오유진은 전국 각지의 행사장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그녀만의 색깔을 널리 알렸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고 관객들과의 소통을 통해 잊지 못할 공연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어린 나이와는 대조적으로 깊이 있는 감정을 담고 있어 다양한 연령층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유진의 행사비 700만 원은 단순한 금전적 가치를 넘어서 그녀가 무대에서 만들어내는 특별한 감동과 영향력을 의미합니다. 강혜원, 방송과 현역 가왕으로서의 위상. 강혜원은 2024년 동안 방송과 행사 무대 모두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자신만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강혜원은 다수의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과 음악 방송에서도 자신만의 매력을 발산하며 대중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이러한 방송 출연은 그녀의 인지도를 더욱 높이고 그녀를 트로트와 대중예술을 연결하는 가교로 만들어주었습니다. 강혜원은 방송뿐만 아니라 전국의 행사 무대에서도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특유의 친근함과 관객들과의 호흡을 바탕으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현장을 즐겁게 만드는 엔터테이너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그녀는 현역 가왕으로서의 풍부한 경험과 무대 장악력을 발휘해 행사 주최자와 관객 모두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했습니다. 그녀의 행사비 700만 원은 그녀의 무대 위 전문성과 더불어 그녀가 만들어내는 분위기, 그리고 그녀의 이름 자체가 가지는 브랜드 가치를 반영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2024년 트로트 시장은 두 가수와 같은 인재들이 있어 더욱 풍성해졌으며 이들이 만들어내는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을 넘어서는 문화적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이 펼칠 활약은 트로트의 대중화를 더욱 가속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적으로 8위 가수로 자리 잡은 오유진과 강혜원은 각각 독창적인 매력과 뛰어난 역량으로 트로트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사비 700만 원은 단순한 비용 이상의 가치를 가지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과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행사비 800만 원, 7위 가수 박혜신의 성공 비결과 가치를 조명하다. 박혜신, 시원한 가창력과 독보적 무대 매너. 박혜신의 가장 큰 강점은 단연코 그녀의 시원한 가창력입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청중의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감정을 움직이고 공감을 이끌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혜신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색깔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접목하여 현역 가왕으로서 주목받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풍부한 경험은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하며 다양한 곡을 소화하는 능력은 그녀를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만들어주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곡들은 호소력 짙은 음색과 폭발적인 고음으로 구성되어 있어 관객들에게 강렬한 2024년 박혜신은 전국 각지에서 열린 행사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이름을 널리 알렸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열정적이고 생동감 넘쳤으며 관객들과의 소통 능력은 그녀를 행사의 인기 스타로 자리 잡게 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관객들과의 교감을 통해 현장을 하나로 묶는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행사 주최자들에게 큰 매력을 주며 그녀를 다시 초대하고 싶은 가수로 만들었습니다. 박혜신의 행사비 800만 원, 무대의 가치를 담다. 행사비 800만 원은 박혜신이 단순히 곡을 부르는 가수를 넘어 무대를 완성시키는 주요 인물로 평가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공연의 질을 높이는 가수. 박혜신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공연의 전반적인 퀄리티를 높이는 데 기여하며 행사 전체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녀가 등장하는 무대는 항상 수준 높은 퍼포먼스를 보장하며 관객들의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냅니다. 브랜드 가치를 가진 이름. 박혜신은 그 이름 자체가 브랜드로 작용합니다. 그녀가 행사에 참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관객과 주최자 모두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이는 그녀의 오랜 경력과 지속적인 노력, 그리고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함 덕분에 가능해진 것입니다. 행사비 1.000만 원 물결표 1.500만 원. 트로트 시장을 이끄는 6위 가수들의 성공 비결.
2024년 트로트 시장은 과거보다 더욱 세분화되고 다채로운 모습을 보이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행사비 1.000만원 물결표 1.500만원 수준에 속한 6위 가수들은 독창적인 매력과 높은 무대 장악력으로 대중과 주최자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마이진, 홍지윤, 나태주, 홍진영은 각기 다른 강점을 바탕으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했으며 그들의 성공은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 마이진, 두 배로 상승한 몸값, 두 배의 에너지. 마이진은 현역 가왕으로 출연하며 단숨에 몸값을 두 배로 끌어올린 가수입니다. 그녀는 탄탄한 가창력과 더불어 특유의 밝고 열정적인 에너지로 관객과 소통하며 행사장의 분위기 메이커로 자리 잡았습니다. 마이진의 에너지는 행사장에서 특히 빛을 발합니다. 그녀는 관객들과의 소통을 통해 무대를 장악하며 공연장을 축제 분위기로 만들어냅니다. 그녀의 등장만으로도 행사장은 활기를 띠고 주최자들에게도 큰 신뢰를 주는 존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 홍지윤, 소속사 문제 속에서도 빛나는 인기. 홍지윤은 트로트 시장에서 밝고 귀여운 이미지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입니다. 소속사와의 갈등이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그녀는 여전히 높은 행사비와 대중의 사랑을 유지하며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한 사례. 소속사와의 문제는 그녀에게 큰 도전이었지만 그녀는 이를 극복하며 자신만의 가치를 지켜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대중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녀가 여전히 행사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3. 나태주, 태권도와 트로트의 독창적 융합. 나태주는 태권도와 트로트를 접목한 퍼포먼스로 독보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트로트 시장에서 자신만의 영역을 개척한 가수입니다. 독창적인 퍼포먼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라 에너지 넘치는 태권도 퍼포먼스와 결합되어 있어 관객들에게 강렬한 시각적, 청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독창성은 그를 차별화된 아티스트로 만들어주며 팬들로부터 열렬한 사랑을 받는 이유가 됩니다. 4. 홍진영, 논란 속 복귀. 여전히 높은 인기와 가치. 홍진영은 과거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2024년에 화려하게 복귀하며 여전히 높은 행사비와 인기를 자랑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홍진영은 트로트 시장에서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가수로 그녀의 이름은 여전히 강력한 브랜드로 작용합니다. 그녀의 밝고 유쾌한 무대 매너는 관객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그녀의 공연은 항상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냅니다. 과거 논란은 그녀에게 큰 시련이었지만 그녀는 이를 딛고 다시 무대에 섰습니다. 대중들은 그녀의 복귀를 응원하며 그녀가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무대에서의 열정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마이진, 홍지윤, 나태주, 홍진영은 각기 다른 매력과 독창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다양성은 트로트 시장의 발전과 대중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행사를 성공으로 이끄는 핵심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행사비 1.500만 원 물결표 2.000만 원. 트로트 시장을 선도하는 5위 가수들의 성공 비결. 1. 김다현, 어린 나이, 폭발적 인기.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 시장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대표적인 가수입니다. 그녀는 탄탄한 실력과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팬층을 빠르게 확장하며 행사 참여 수익 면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나이에 걸맞지 않은 안정된 가창력과 감정 전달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매번 기대를 뛰어넘는 퀄리티를 보여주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그녀가 부르는 곡들은 다양한 연령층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이를 통해 견고한 팬덤을 형성했습니다. 그녀의 팬층은 단순히 그녀의 음악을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녀의 행사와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수익 구조의 안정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2. 박서진, 장구 연주의 매력과 강렬한 활동량. 박서진은 독특한 장구 연주 퍼포먼스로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가수입니다. 그는 트로트와 전통음악의 조화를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트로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높은 행사 소화 능력. 박서진은 하루에 3건 이상의 행사를 소화할 만큼 강렬한 활동량을 자랑합니다. 이는 그의 체력과 열정, 그리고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보여주는 증거이며 주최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3. 전유진, 방송활동과 높은 몸값. 전유진은 트로트 시장에서의 활약을 넘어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성과 인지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행사 참여 횟수가 다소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높은 행사비를 유지하며 그녀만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방송을 통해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며 트로트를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넘어 더 넓은 대중에게 다가가며 트로트 음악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4. 진해성, 행사와 콘서트를 넘나드는 성장. 진해성은 행사뿐만 아니라 콘서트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바탕으로 트로트 시장의 중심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진해성은 트로트 가수로서 단순히 행사 무대에 머무르지 않고 대규모 콘서트까지 성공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은 항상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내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합니다. 행사비 2.000 만원 이상, 트로트 시장을 주도하는 4위 가수들의 성공 비결.
1. 손태진, 행사비 2.200만 원, 팬카페 성장과 단독 콘서트 성공. 손태진은 트로트 시장에서 꾸준히 높은 인기를 유지하며 행사비 2.200만 원을 기록한 가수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팬카페 회원수를 꾸준히 늘려왔고 최근 첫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며 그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2024년 손태진은 첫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콘서트는 높은 좌석 점유율을 기록했으며 그의 풍부한 감정 표현과 뛰어난 가창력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단독 콘서트의 성공은 손태진이 단순히 행사 가수로서가 아니라 독립적인 브랜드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2. 박지현, 행사비 2.300만 원, 방송과 콘서트를 통한 팬층 확장. 박지현은 방송과 콘서트를 통해 꾸준히 활동하며 팬층을 확장하고 있는 가수로 행사비 2.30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매력을 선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방송 활동을 통한 대중성 강화. 박지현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트로트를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방송 활동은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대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그의 인지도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3. 안성훈, 행사비 2.300만 원, 미스터트롯 2 진이 영향력. 안성훈은 미스터트롯 2 진이라는 타이틀을 바탕으로 행사비 2.300만 원을 기록한 가수입니다. 그는 트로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며 행사와 방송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2 진이 성공. 안성훈은 미스터트롯 2에서 진에 선정되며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타이틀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으로 격상시키며 그의 음악성과 대중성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미스터트롯 2위 성공은 안성훈의 높은 행사비를 설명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행사비 2.000 만원 이상의 의미와 가치. 행사비 2.500 만원 이상, 트로트 시장의 정점을 이끄는 3위 가수들의 성공 비결. 1. 양지은, 인간 승리 스토리와 높은 행사비. 양지은은 TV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 진, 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의 큰 사랑을 받은 가수로 지금까지도 높은 행사비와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실력뿐만 아니라 인간 승리 스토리를 통해 대중과의 강한 정서적 연결을 형성하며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미스트롯 진으로 선정된 이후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에서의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듣기 좋은 음악을 넘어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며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인정받고 있습니다. 인간 승리 스토리로 대중의 사랑. 양지은의 삶은 그녀의 성공을 더욱 빛나게 하는 요소입니다. 그녀는 개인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겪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가수로서 성공을 이루어냈습니다. 이러한 스토리는 그녀를 단순히 한 명의 가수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에 공감하며 그녀가 무대에 설 때마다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2. 장윤정, 트로트의 황제로서의 꾸준한 활동과 논란 극복. 장윤정은 트로트 시장의 황제로 불리며 20년 넘게 활동하면서도 꾸준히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대중화를 선도하며 행사 시장에서도 2.500만 원 이상이라는 높은 몸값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윤정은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행사 무대에 오르며 대중과의 친밀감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항상 높은 퀄리티를 보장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그녀는 대규모 행사와 소규모 지역 행사 모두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전 세대에 걸쳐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활동은 그녀의 높은 행사비와 재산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행사비 3.000만 원 이상, 트로트 시장을 대표하는 2위 가수들의 성공 요인. 1. 정동원, 행사비 2.700만 원, 학업과 행사를 병행하는 청소년 스타. 정동원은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어린 세대를 대표하는 가수로 학생 신분에도 불구하고 학업과 행사를 성공적으로 병행하며 독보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샵샵샵샵 학업과 행사 병행. 정동원은 여전히 학업 중인 청소년이지만 행사 무대에서도 성인 가수 못지않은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학업과 활동의 균형을 잡으며 성장 가능성이 높은 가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 송가인, 행사비 3.000만 원, 여성 트로트 스타의 정점. 송가인은 여성 트로트 가수 중 행사비 최고 수준인 3.000만 원을 기록하며 팬덤과 브랜드 평판, 수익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미스트롯을 통해 단숨에 스타덤에 오른 이후 꾸준히 활동하며 가장 강력한 팬덤을 구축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콘서트, 행사, 방송에서 그녀를 열렬히 응원하며 그녀의 모든 활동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이름은 곧 신뢰와 높은 퀄리티를 의미하며 이는 브랜드 평판과 수익 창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여성 트로트 가수의 대표로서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곡들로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의 예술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3. 장민호, 행사비 3.000만 원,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 장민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층을 확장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입니다. 장민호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예능, 드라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그의 매력을 대중에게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그는 뛰어난 노래 실력과 더불어 유쾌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통해 세대와 관계없이 사랑받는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행사에서도 항상 높은 만족도를 제공하며 그의 이름만으로도 행사 전체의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방면의 활동은 그의 높은 행사비를 정당화하며 트로트 시장에서 그의 중요성을 증명합니다. 4. 영탁, 행사비 3.200만 원, 음악 활동을 우선으로 하는 스타. 영탁은 행사비 3.200만 원으로 2위 가수들 중 가장 높은 몸값을 자랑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음악적 완성도와 대중성을 동시에 갖춘 인물입니다. 영탁은 행사보다는 음악 활동에 집중하며 트로트 시장에서 음악적 깊이를 더하고 있습니다. 그는 정기적으로 신곡을 발표하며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악 활동은 그의 대중성과 팬덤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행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으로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에너지와 감동은 행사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는 행사 주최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가수로 브랜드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행사비 1억 이상의 상징적 존재, 트로트 시장의 정점에 선 임영웅. 임영웅, 공식 행사 참여 없는 독보적 존재. 임영웅은 공식적으로 행사에 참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가치는 행사 시장에서 여전히 독보적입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행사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국민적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공식 행사보다도 팬들을 위한 콘서트와 응원 활동에 집중하며 음악적 깊이와 감동을 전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비록 공식적인 행사 참여는 없지만 업계에서는 그의 행사비가 1억 원 이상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단순한 추정치가 아니라 그의 브랜드 가치, 대중적 인기, 그리고 음악적 영향력을 기반으로 한 평가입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그 자체로 행사 성공의 보증수표로 여겨지며 이는 다른 가수들과 확연히 구분되는 그의 독보적 위치를 상징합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트로트의 전통성을 지키면서도 대중음악의 감각을 반영하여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는 그를 지탱하는 가장 큰 힘입니다. 이들은 그의 모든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음원 차트, 앨범 판매량, 공연 매출 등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팬덤은 임영웅을 트로트 시장의 중심에서 더 나아가 한국 음악 시장 전체의 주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